네, 안녕하세요. 얼굴 잘 안 보이네. 어, 오늘은 차를 한 대 사왔는데요. 어, 사온 차가 뭐 안 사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샀어요. 어, 안 사고 싶은 차도 있습니다. 막 다 차를 사서 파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어, 왜 안 사고 싶었냐면 이거의 그 오늘 사온 차가 아반떼 엠디 이천십이 년식인데 휠하우스가 깨졌어요. 어, 그런데 왜 샀냐? 음, 제가 팔았던 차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어, 다시 매입을 했습니다. 휠하우스가 깨진 차들은, 어, 뭐 차 가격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가격도 받을 수 없을 뿐더러 차가 잘 거래가 잘 안 됩니다. 어려워요. 아, 지금 잠깐 기름 넣으러 왔어요. 차에 기름도 없어가지고. 차 한 대 사오면은 참 할 게 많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자질구레하게 돈이 많이 들어가요. 뭐 그리고 광택도 내야 되고, 실내도 한번 클리닉 해야 되고, 뭐 까진 데 있으면 도색도 해야 되고, 막 이렇게 잔돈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거를 통틀어 사업비라고 얘기하죠. 사업에 들어가는 비용. 아, 그래서 아까 휠하우스 얘기했구나. 그, 그러니까 휠을 지키는 집이 이제 망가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망가지고 휘어진 거를 다 잘라내고 새로운 거를 붙여서 용접을 하긴 하는데, 어, 기계가 만들어낸, 그러니까 정밀하게 막 미리수를 정확하게 맞춰서 용접을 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이제 또 기름 넣고 성능, 성능 검사를 하러 가는데요. 어, 차를 사오면 제가 뭐 사고 있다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라고 저번에 말씀드렸죠. 나라에서 인정하고 허가하고 보증해 줄 수 있는 성능 검사장을 갑니다. 그래서 거기다 돈을 내고 또 보험료를 내고, 어, 인증 성능을 받죠. 그래야 다음 주인이 또 이걸 보고 믿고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휠하우스가 나갔는데, 어, 어떤 게 휠하우스인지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영상으로, 사진이래. 자, 이쪽이, 여기가 휠하우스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신 바퀴 있잖아요. 바퀴를 지탱하고 지켜주는, 그리고 바퀴가 거주하는 집, 이렇게 그냥 제가 명칭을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요, 요, 여기 안에 바퀴를 버티게 하는 쇼바나 샤시 프레임이 연결돼 있어요. 지금 바퀴하고.
네, 그러니까 차가 이렇게 사고 나면서 여기까지 들어와서 이걸 지금 교체한 거예요. 여기 보면은 수리 후에 바르는 잼이 좀 덕지덕지 발라져 있는 거 보이시죠? 근데 여기는 현대차에서 처음에 만들 때 나와 있는 잼 그대로 깔끔하죠. 좌우가 다릅니다. 여기는 이 휠하우스는 지금 교체가 안 된 거고, 여기는 보면은 지금 빗물 같은 거 들어가지 말라고 지금 이렇게 방수 잼을 발라놓은 게 보이시죠? 네, 여기도 이음새도 엉성하고, 아, 이게 지금 여기도 보면은 미세하게 녹이 발생돼 있고 뭐 잘 안 보이지만 이런 게 이제 사람의 손으로 작업하고, 그리고 이런 데 이제 작업하면서 뭐 페인트가 까지고 하면서 녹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서 휠하우스 깨진 차들은 팔기도 어렵고 살 때도 비싸게 못 사고 싸게 사야 돼요. 아, 네, 일단 이렇게 좀 마칠게요. 저 양쪽이 얘는 오돌토돌, 얘는 민자 교체된 거 이렇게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휠하우스가 깨진 차들은 이렇게 여기 고무를 다 벗겨내 가지고 여기 필러를 확인해 봐야 돼요. 이거는 지금 차를 만들 때 용접한 용접 자국이고, 여기를 건드려서 같이 사고가 났으면은 여기도 막 잘라가지고 용접을 다 하거든요. 근데 용접을 불된 자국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다행히 필러는 건드리지 않았던 거, 않았던 것 같아요. 사고 나면서. A 필러는 괜찮습니다. 여기를 차의 A 필러라고 합니다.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I don't know any man named Burns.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I don't know any man named Burns.